네, 마더텅 백구십 쪽 삼 번입니다. 자, 이엔은 육인 어떤 애가 있는데 여기서 두 쌍 에이에이비비에 의해서 결정된대요, 얘가. 그리고 동물종의 개-, 같은 종이라는 뜻이에요. 일, 이가 있는데 어, 두 개는 원의 세포고 두 개는 투의 세포. 오케이, 갑시다. 일단 요거 잠깐 볼까요? 요거 보이네요. 좀 작네, 다른 애들 비해서. 그럼 얘는 이제 엑스와이 남자 세포라는 거고, 얘는 X가 두 개 있으니까 엑스엑스 세포라는 거죠. 됐죠? 자, 그 다음에 핵상 한번 합시다. N, E, N.
N
N. 다음, 다음 이렇게 되죠.
E
자, 이제 표를 볼게요. 표에서 그거 했죠. 일단 N, E, N 구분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첫 번째는 그 종류를 봤을 때 종류 네 가지 중에 그 절반 이하면
N
N이었고 절반 초과면 이엔이었어요.
예.
절반까지는 N으로 쳐요. 절반 초과는 이엔. 또 하나 더 있어. N 구분법이. 그 다른 애들이 갖고 있는 걸, 다른 세포가 갖고 있는 걸 세포에 있는 게 하나라도 없으면 N입니다. 무슨 뜻이냐? 나 같은 경우는 다른 애들은 small b를 갖는데 얘는 안 가져요. 그럼 얘는 무조건 N이에요.
음.
왜냐면 갈라졌다는 뜻이니까.
음.
어? 근데 잠깐만. 얘는 조금 다르네. 얘는 여러 명이 섞여 있어서 좀 다르네. 일단은 할게요. 자, 얘는 일단 절반이니까 N. 얘도 절반 이하죠, 일단. N. 자, 그러면은 그죠? 그죠? 여기까지 왔고, 음, 또 없나? 할 수 있는 게? 음,
그럼 나가 그냥 이해 아니에요?
나는 이엔이냐고요? 왜요?
그냥 그림 보면서 한 거 아니에요?
어떤 그림이요?
옆에 옆에 그림.
아, 어? 아, 순서대로 있는 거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이엔이죠. 아니, 난 랜덤인 줄 알았어. 이 랜덤 문제가 너무 많다 보니까 그럴 수 있죠. 자, 그럼 얘는 이엔이네요. 그러면 나는 이엔인데 지금 얘는 small b를 안 가지, 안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럼 얘는 다른 모든 세포에서도 small b가 있으면 안 돼요. 근데 small b가 있다? 그럼 얘는 다른 애라는 뜻입니다. 자, 원이 암컷이랬으니까 얘는 원의 세포, 얘는 투의 세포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컷이 이제 투죠. 그죠? 수컷이니까 그러면 얘도 자동으로 원이 되는 겁니다. 그럼 원은 large A를 가져요, 안 가져요?
가지고.
여기 있는 걸로 보니까 얘도 있겠지. 그러면 얘는 이렇게 되고, 그럼 원의 유전자형은, 원의 지원기 상태는 large A, small a, large B, large B 이렇게 됩니다. 이 갈게요. 이는 일단 large A랑 small b를 가지고 얘는 어? 아예 없는데? B 종류가 아예 없어.
음.
왜요? 얘는 X에 오는 유전자니까요. 지금 얘가 Y를 갖고 있기 때문에 X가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B 종류가 하나도 안 뜬 겁니다.
음.
그죠? 그럼 이 친구 원래 <clears throat> 이의 원래 형태는 large A 있고 small a 있고 small b 하나, 아이고, small b 하나 가지네 얘가. 그리고 Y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바로 이거죠. 기역, 가는 이의 세포다. 원의 유전자형은 large A, small a, large B, large B 이거 다 해서 small b는 상염색체가 아니라 이제 성염색체에 있습니다. 특히 X. 정답은 이 번입니다.